또 해봐. 요즘 짱이는 이렇게 책을 세우는 걸 굉장히 재밌어해요. 해봐. 해봐. 이렇게. 짱이. 오늘 대박 소식이 하나 있어서 카메라를 켰는데요. 저 오늘부로 릴리브를 졸업하기로 했습니다. 이유는 바로바로 얘가 그냥 고장이 났어요. 그냥 지가 혼자서 갑자기 물을 내뿜어가지고 자꾸만 고장이 난 것 같거든요. 근데 이제 뭐 짱이도 이제 돌도 한 달 남았고 그래서 그냥 이제 그만 쓰려고요. 쿨하게 이제 보내주고 이제부터 짱이는 정수기 물을 엄마랑 아빠랑 함께 똑같이 먹기로 했습니다. 돌이 다가오니까 이런 것들이 달라지네요. 그래서 저는 돌 지나면 요 릴리브도 바로 졸업하고 브라비도 바로 졸업할 생각이었기 때문에 한 달쯤 전에 이거 졸업하는 거는 아무런 상관없을 것 같아서 졸업합니다. 한 달 뒤에 브라비까지 졸업을 하면 진짜 완전 대박일 것 같아요. 그러면 젖병도 졸업하고, 와 진짜. 그럼 여기 이 맘마존을 다시 세팅을 할 수 있겠죠? 넓게? 너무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 짱이는 돌 촬영과 돌잔치 준비를 위해서 모자랑 신발 신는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. 그쵸? <laughs> 귀염둥이죠? 처음에 모자 쓰는 걸 엄청 싫어했는데 그냥 계속 씌우니까 조금 나아지고 있어요. <laughs> 신발은 별로 안 싫어하고. 그치? 그치, 귀염둥이. 응? <laughs> 아.
오, 잘한다. 오, 잘해. 오, 이뻐. 오, 이뻐라. <laughs> 아, 저기에 있는 야물야물이랑 프레벨이 이제 좀 너무 지겨워져가지고 요 돌잡이 시리즈를 샀거든요. 지금 한참 많이 읽어가지고 지금 좀 정리가 안 돼 있는데 이 돌잡이 시리즈도 좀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안에 구성이 조금 막 이런 식으로 좀 되게 창의력이 돋보이는 그런 구성이 꽤 많아가지고 만족을 하면서 읽고 있는데 또 좋은 게 이런 놀이책이라는 게 있어요. 여기 보면 한 권이 아니고 이렇게 좀 여러 권 받았는데 뭐냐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종이로 뭘 만들어서 가지고 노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이게 짱이가 사촌 언니 집에 가서 이런 종이 장난감을 가지고서 너무 잘 놀아서 하나를 갖고 온 게 있는데 이런 거를 만들어서 같이 놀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서 돌잡이 시리즈 굉장히 추천할 만한 것 같아요. 이게 한글, 수학, 명화, 영어 이렇게 4가지 시리즈가 있는데 저는 그 다른 분이 공부할 때 사가지고 한 시리즈당 8만 원 정도에 샀거든요. 근데 8만 원 그렇게 딱히 아깝지 않고 잘 산 것 같아요. 지금 첫 번째로 만든 놀잇감인데 카메라거든요. 이렇게 사진이 하나씩 나오는 아이고 아이고 그런 놀잇감인데 이게 진짜 첫 번째 페이지에 불과한 거예요. 그러니까 한 권에 있는 첫 번째 페이지인데 이런 게 총 4권이 있으니까 이런 놀잇감이 아마 안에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. 크면 클수록. 지금은 제가 다 만들어주지만 좀 잘하면 잘할수록 더 재밌게 갖고 놀 것 같아요. 출근할 거야?
그지, 아빠랑 같이.
애기 잘 다녀와.
간다.
양말도 안 신고 내복 입고 가는 거야? 출근 잘해.
안녕.
조심히 퇴근하고 있다가.
간다.
안녕. <laughs> 엄마 주세요. <laughs> 아니, 손 말고요. 요거 달라고요. 엄마 주세요. <laughs> 이거 엄마 주세요. <laughs> 와우.
오, 좋은데?
와우.
엄마, 벗어야지, 벗어야지.
매부가 매부. 야, 무슨.
나 자기 양념 했어요.
영인아 어디가?
아우 귀여워.
기분 좋아져서 깎아먹고. <laughs> 진짜 우리 웃긴다.
너무너무 귀여운데? 나 약간 안 했어. 아이 잘한다, 아이 잘한다. 자기가 그쪽으로 가야 될 텐데, 영훈이가.
이게 내 건데?
걔들 섞어, 여보, 영훈이랑.
제
어머!
둘이 인생. 제가 오랜만에 책을 꺼냈는데 이제 짱이가 11개월이 넘었고 이제 돌을 앞두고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도대체 돌 되면은 좀 다르게 해줘야 되는 게 뭐가 있을까, 알아야 되는 게 뭐가 있을까 싶어가지고 책을 갖고 왔습니다. 요즘에 진짜 달라진 행동이 엄청 많거든요. 모방 행동도 진짜 잘하고 말귀도 웬만큼 좀 알아듣는 것 같고 아니야 이런 말도 시작했고 막 그에 맞는 행동도 막 하기 시작했어요. 머리도 저렇게 도리도리 하고. 그래가지고 뭐 주세요 하면 이렇게 손도 이렇게 하니까 그치 그치 그치. <laughs> 그래서 뭐가 좀 많이 달라지는 건지 확인 좀 해보려고요.
짱이 뭐가 달라진지 엄마 좀 보려고. 원래 첫말을 시작하는 게 11개에서 12개월이래. 얘는 엄청 빨리 시작하는 거야. 돌이 지나고 분유를 계속 먹으면 안 되는 이유는 분유가 고칼로리이기 때문에 이걸 계속 먹으면 밥을 먹기 싫어하거나 비만이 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여기에 보니까 전문가가 추천하는 0에서 3세 좋은 그림책이 있는데 보여드릴게요. 이런 까꿍 인형책, 바스락 아기 초점책, 뿌띠나 땅 조작북 열어요, 달림 안녕, 사과가 쿵, 100개 버튼 스마트 패드 이런 게 좋다고 하네요. 이런 거 하나도 없는데? 사과가 쿵이 그래서 유명했구나. 그리고 생후 10개월에서 12개월은 걸음마 도와주는 장난감을 선택을 해야 된대요. 그네나 붕붕카. 요거는 다른 책인데 이 책이거든요. 11, 12개월은 바이바이 손을 흔들 수 있고 이게 걸음마 보조기 같은 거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젖병은 12개월부터 끊는 연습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아직 컵 사용이 미숙해서 권장 섭취량을 못 채우면 젖병과 컵 수유를 병행하라고 합니다. 공갈젖꼭지, 쪽쪽이도 12개월부터 끊는 연습을 해서 3돌 전에는 끊으라고 하네요. 부모의 언어를 생각보다 많이 이해한대요. 이거를 하나 사줘야겠는데요. 놀이의 기본 원칙 3가지가 있는데 부모가 아니라 아이가 주도할 수 있도록 하라고 합니다. 그리고 교구보다는 아이의 감정을 따라가고 부정적인 감정까지 수용하라고 하네요. 그러니까 애가 막 화를 내고 막 이래도 그냥 그것도 받아들이라는 거지. 이거는 아기 발달 백과라는 책인데 내가 얘기만 하면 싫어하네. 이거 봐봐, 오빠. 12개월 15일 안에 한 손으로 소파를 잡고 걸을 수 있어야 된대. 그냥 혼자 걷는 건 16개월 안에만 걸으면 되는데 이렇게 잡고 걷는 거는 꽤나 빨리 해야 되네. 여기 아기의 감정 조절력이라는 게 있는데 사고형 아기는 억지로 놀게 해서는 안 된대. 근데 여기 보면은 사고형 아기는 새로운 장난감에도 관심을 갖지만 새로운 환경 속에 있는 사람들의 움직임을 관찰하려고 한대. 이거 짱이잖아. 얘네들은 주변이 모두 파악이 돼야지 움직이는 걸 시작한대. 그래서 엄마 껌딱지 증상이 있대. 엄청 조심스럽고. 얘네들은 앉아서 그림책 보는 걸 더 좋아한대. 그래서 언어 이해력이 더 빠르대.
그래서 막 놀이 프로그램에 참여시키는 것보다는 놀이터에서 노는 애기들을 관찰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뇌 발달을 더 촉진시킨대. 신기하다. 그래서 놀이 환경에 억지로 집어넣으면은 거부감을 표현하고 스트레스를 경험하게 된대. 이거랑 반대인 애들은 놀이방에 좀 일찍 보내야 된다니. 얘는 늦게 보내는 게 맞나 봐. 신기하네. 11에서 16개월 아기 발달놀이인데 이렇게 큰 인형을 온몸으로 껴안게 만드는 거가 좋은가 봐요. 그리고 요런 붕붕카 잡고 걷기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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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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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대박. 아이고 귀여워 강아지. <laughs> 졸려워. 졸려워 애기. 그렇죠. 자, 같이 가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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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지.
불 같은 거, 띠띠빵빵 불 같은 거 달아주면 안 돼? 헤드라이트. 유모차용 헤드라이트 있을 것 같은데.
있겠지 뭐. 어머머머머머머. 오! 잘한다, 애기.
이거 받쳐주면서 만지려고 그러는데.
오! 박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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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! 안녕! 아이고, 이거 내가 해줬다. 엄마 주세요. 주세요. 박수! 박수! 아이고.
한다. 등, 등,
<laughs> 아, 진짜.
성공. 와, 엄마 쳐다봐 이제. <laughs> 엄마 쳐다봐.
이야. 몇 돈이라고요, 저기요? 야, 버리면 안 돼. 꽉 줘.
엄마 쳐다봐, 엄마.
와, 날씨 엄청 좋다.
서호가 해. 서호해 마지막. 더 세게.
더 크게, 더 크게.
오, 잘했어.